영하 여러분 안녕하세요. <laughs> 이번에는 제가 조금 어, 차를 타고 이동을 했습니다. 여기는 진주 근처 의령인데요. 의령 쪽에 작은 소류지에 왔습니다. 어, 한 번도 안 와본 포인트여가지고 일단은 붕어하시는 분들은 눈에 보이는데, 아, 네, 오늘 또 배스를 만날 수 있을지 한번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지금 시간은 여섯 시거든요. 그래서 아침 피딩이 시작이 될 즈음 같기도 하고, 아, 일단은 한번 해봐야지 알겠죠? 오늘도 배스를 만날 수 있도록 열심히 한번 해보겠습니다. 여러분 화이팅! 자, 여러분 여기 스키핑을 한번 넣어보도록 하겠습니다. 제가 일부러 여기 지형에 이런 이 작은 뚝섬이 있는 거를 보고 일부러 여기 먼저 왔어요. 오! 왔어! 빠졌어. 잠깐만 여러분, 아침부터 반응이 있다니 대박. 오, 왔어! 오, 나이스! 여러분 대박! 여기 와서 와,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어, 여러분 대박입니다. 이, 여기 온 지 한 시간도 안 됐는데 이렇게 <laughs> 한 마리가 나와줬어요. 와, 엄청 빨리 나와줬는데 일단 여기 많이 숨어 있는 것 같으니까 계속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! 자, 여러분 제가 쓰는 채비는 kts리그의 도라이브쉐드를 아, 난 좀 활달하게 이렇게 활동, 이거 뭐지? 사냥하고 할 줄 알았는데. 오, 왔어, 왔어. 어, 대박. <laughs> 또 잡았어요. 대박. 고기 안 나와주나 이러고 있었는데 말하는 순간 이렇게 나와줬어요. 짠! 여러분 두 번째 뵀습니다.
얘는 조금 쉬다가 돌무더기 쪽에서 나온 것 같아요. 연안에 최대한 바짝 붙여서 던졌었거든요. 근데 갑자기 묵직해지더니 역시 스피닝 손맛은 최고네요, 여러분. <laughs> 계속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나이스! 이쪽 포인트에 오기 전에 여기 발밑 여기 라인에 큰 돌들이 물 안에 숨어 있는 걸 제가 봤거든요. 그래서 아마 그 라인에서 고기가 나오지 않았나. 살살 꼬여내가지고 왔어! 대박! 나이스! 왔어! 대박! 나이스! 나이스! 여러분! <laughs> 여러분, 뭐야, 자리 옮기지도 않았는데 계속 나오고 있어? 짠! 여러분, 세 마리 잡았습니다. 얘는 어, 아까 전에 제가 설명드린 도라이브 쉐드하고 케이티에스가 채비가 돼 있는 스피닝을 방금 여기 앞에서 사냥을 한 것 같더라고요. 그래가지고 피칭으로 탁 넣자마자 바로 물고 쬐어요. <laughs> 대박! 나이스입니다, 여러분. 오늘 와, 근데 사이즈도 짜치만 나오는 게 아니어가지고 너무 재밌어요. 지금 한 자리에서 세 마리 잡고 있습니다. <laughs> 계속 한번 해보겠습니다, 여러분. 나이스! 오, 나이스! 잡았어요, 여러분. 야, 스피닝! 스피닝 손맛 쩐다. Nice, nice. Nice! <laughs> 네! 돌에 뭐 더 걸렸나 싶어가지고. 얘는 지느러미가 빡선 이자 정도 되는 아이인데 돌에 뭐 걸렸나 싶었는데 갑자기 타타타닥 거리더라고요. <laughs> 그래서 hookset, hookset 했습니다. <laughs> 나이스입니다. 나이스. 예! 이제 요 앞쪽으로 더 나가보면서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
오, 바로 앞에서 물었어. 대박. 오, 바로 앞에서 물었어. 대박. 와, 여러분, 얘는 물고 가는 걸 제가 봤어요. 대박. <laughs> 나이스. 엄마야. 자, 짠! 여러분. <laughs> 여기서 어, 네 마리인가 다섯 마리인가 아무튼 모르겠는데 또 한 마리 나와줬습니다. 얘는 어떻게 나왔냐면 제가 이게 루어를 보고 있었거든요. 이렇게 다, 아, 다 왔네 하고 천천히 운용을 하는 순간 살짝 깊어지는 구간에서 갑자기 루어가 싹 없어지면서 <laughs> 이렇게 배스 한 마리가 나와줬습니다. 나이스! 와, 오늘 스피닝으로 다 잡으면 손맛 최고네요, 여러분. 예! 나이스, 나이스. 나이스. 오! 뭐야, 싸, 오잉? 아, 빠졌다. 빠졌다. 아. 오! 갑자기 땡겼어. 어. 뭐야. 우와, 힘 좋아. 미쳤어. 우와. 대박. 여러분. 이제 거의 마지막이다 생각을 하고 하고 있었는데 짠! 또 이렇게 나와줬습니다, 여러분. 오! <laughs> 저기 연안 가까이 붙여서 진짜 천천히 릴링하고 오는 도중에 갑자기 쭉 하고 가지고 갔어요. 대박! 오늘 몇 마리 잡는지 모르겠네. <laughs> 나이스! 사실은 고민을 좀 했거든요. 스피닝을 가지고 올지 말지에 대한 고민을 했는데 괜히 한 것 같아. 왔어! 마지막이다. 건드려. 오케이. 오! 오, 얘 좀 사이즈 돼요, 여러분. 오. 우와. 예! 대박. 기다려봐, 빼줄게. 으. 입안에 박혀가지고 이런 경우는 조심해야 합니다. 자, 빼낼 때 다칠 수도 있어서. 아, 깔끔하게 빼냈죠? 네, 여러분. 아, 마지막이라고 생각하고 던지고 감고 있었는데 묵직해가지고. 오, 오늘 대체적으로 작은 애들도 나왔지만 보통 평균 사이즈는 이 정도인 것 같아요. 나이스입니다, 여러분. 오늘 마리수 채우고 가네요. 나이스! 최대한 붙여서. 오, 오, 깜짝 놀랐어. 와, 씨. 와, 너무, 너무 깜짝 놀랐어.
아이, 깜짝이야. 아이, 심장이 떨어지는 줄 알았네. 아유, 아유, 어휴, 어휴, 깜짝 놀랐다. 아, 진짜 깜짝 놀랐어. 바로, 아, 아유, 아이고, 심장이야. 왔어. 라인 가지고. 왔어. <laughs> Nice! Nice, nice. 오, 대박. 여러분. <laughs> 나이스. 오, 오, 얘는 완전 먹었어. 짠! 여러분, 얘는 어, 프리리그에 나와줬습니다. 와, 대박입니다. <laughs> 여기 진짜 잘 나오네요. <laughs> 최근에 큰 사이즈 손맛도 보고, 최근에 큰 사이즈 손맛을 보기는 봤는데 이렇게 오늘 또 마리수 손맛 보고 갑니다. 프리리그 조금만 더 할까? 너무 재밌는데? <laughs> 일단 나이스! 짠! 여러분, <laughs> 이렇게 의령에 와서 어, 한번 낚시를 해봤는데요. 생각보다 사이즈 좋은 녀석들을 많이 만날 수 있어가지고 오늘 너무너무 재밌었습니다. 낚시는 한 두 시간 반에서 세 시간 정도 했는 것 같은데 제가 생각했던 채비로 잘 나오니까 이게 너무 아쉽더라고요. 웜도 다 써버리고 없어가지고 다음에 다시 오게 되면은 많이 많이 준비해서 많이 손맛 볼 수 있도록 만반의 준비를 하고 또 이곳으로 와야겠어요. <laughs> 그리고 어 제가 배스 낚시 영상만 꾸준하게 올렸었는데 이제 앞으로는 좀 다양한 영상들을 많이 올려보려고 합니다. 뭐 이런 시도를 한다든지 또는 이제 운동하는 영상이라든지 먹방이라든지 이런 거를 이제 좀 이것저것 올려볼 예정이니까요. 모든 영상 다 좋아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. 오늘 영상도 재밌게 봐주셔서 감사하고요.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, 여러분. 안녕. 끝!